부자 남자들이 여자에게 절대 먼저 밝히지 않는 재산 지키는 비밀 꼼수 세 가지. 어쩌면 매력적인 그 남자의 진짜 속마음을 궁금해했을지도 몰라. 혹시 그 남자가 엄청난 재력가인데도 소박하게 행동한다면 그냥 겸손한 걸까? 아니, 사실 부자 남자들은 관계에서 자신을 지키기 위해 여자에게 절대 먼저 밝히지 않는 비밀 꼼수들을 쓰고 있어. 오늘은 돈 많은 남자들이 자신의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사용하는 소름 돋는 심리 기술 세 가지를 파헤쳐 볼 시간이야. 그들의 진짜 의도를 꿰뚫고 싶다면 지금 바로 화면을 두 번 톡톡 터치하고 확인해봐. 첫째, 의도적으로 겸손한 척하거나 재력을 과소평가하여 숨은 테스트를 진행한다. 그들은 자신의 재력을 초반부터 드러내지 않아요. 평범한 차를 타고 값비싼 브랜드 대신 깔끔한 옷을 입으며 당신의 진정성을 은밀하게 시험하죠. 돈이 아닌 자신을 좋아해주는지 지켜봅니다. 둘째, 중요한 재산은 타인 명의로 해두거나 복잡한 금융 상품에 묶어둔다. 설령 당신과 결혼하더라도 모든 자산을 자신의 명의로 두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신뢰할 수 있는 가족 명의나 쉽게 처분하기 어려운 복잡한 투자 상품에 넣어두어 만약의 사태에 대비합니다. 셋째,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대출이나 경제적 지원을 은근히 요구하여 그녀의 속물근성을 시험한다. 예상치 못한 위기를 가장해 혹시 돈 좀 빌려줄 수 있어? 같은 질문으로 당신의 반응을 살피거나 아는 지인에게 문제가 생겼다며 애둘러 당신의 도움을 유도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녀의 이기적인 마음을 간파하려는 고도의 전략이죠. 이야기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지만 이것 또한 인간관계의 한 단면이자 자산을 지키려는 현실적인 본능이기도 해. 이 꼼수들을 아는 건 그를 비난하려는 게 아니라 건강하고 지혜로운 관계를 위해 상대를 더 깊이 이해하려는 노력일 거야. 혹시 당신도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니? 혹은 당신이 생각하는 부자 남자들의 또 다른 비밀 꼼수가 있다면 댓글로 솔직한 의견을 나눠봐.